신세계를 소망하는 사람들, 이런 제목이에요. 제가 이 제목을 생각하게 되었던 한 가지 사진이 있어요. 한번 띄워주시죠. 어, 이 사진이 뭔지 아십니까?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한 홈리스 노숙자인데요. 뭘 끼고 있죠. 그 브이알 헤드셋입니다. 다른 지역에 예, 똑같이 이제 노숙자인데 어, 헤드셋을 쓰고 있어요. 가상 현실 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앞으로 더 많이 보편화가 되겠지만 저 헤드셋은 게임을 하거나 다른 세상, 다른 풍경, 멋진 이미지, 현실과는 전혀 다른 세상으로 우리들을 안내하죠. 구걸을 해서 생계를 이어갈 수밖에 없는 한 노숙자, 홈리스가 자신의 힘든 현실을 도피하여 가상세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종의 피난처를 삼는 그런 웃픈, 웃기면서도 슬픈 그런 하나의 장면입니다. 각 시대나 문화마다 현실과는 다른 꿈과 동경의 세계를 지칭하는 단어들이 있어 왔죠. 여러분, 무릉도원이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유토피아, 파라다이스, 남미 쪽에는 엘도라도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아틀란티스도 그렇고 하나의 이상향이에요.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그냥 막연하게 갈망하고 꿈을 꾸고 기대하는 하나의 이상향과도 같은 바로 그런 장소죠. 이 모든 것은 힘든 현실의 세계에서 벗어나 꿈에 그리거나 동경하게 만드는 그런 가상의 세상을 말합니다. 이제는 브이알 헤드셋을 가지고 언제든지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그냥 가서 시간들을 때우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책이나 사상이나 종교적인 세계가 아닌 정말 실제로 현실을 떠나서 새로운 미지의 땅, 아주 특별한 공간을 찾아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죠. 엊그제 난파된 타이타닉의 잔해를 구경하는 특별 잠수정에 탑승했던 다섯 명이 결국 엄청난 내부 압력을 견디지 못하고 수중 폭발했다는 사고가 있었어요. 해저 사천 미터에 가라앉은 그 타이타닉의 잔해를 구경하려고 아주 특별하게 제작된 잠수정을 타고 들어가는 바로 이 관광 상품은 일 인당 무려 삼억 원의 경비를 지불해야 돼요. 엄청나게 비싼 바로 그런, 그런 코스인데 결국 안타까운 사고를 당하고 말았죠. 이처럼 가상의 세계에 대한 막연한 꿈을 꾸거나 아니면 현실을 떠나서 이렇게 심해 깊은 곳이나 심지어는 우주 여행까지도 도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회피하고 싶은 현실에 대해서 깊은 좌절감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하지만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사람들이 그냥 막연하게 꿈꾸거나 동경하는 그런 피안의 세계가 아니라 정말 가장 확실한 신세계가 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들어가게 될 신세계, 새하늘과 새 땅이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의 출발은 에덴 동산에서 유래를 하죠. 아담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 땅에 죄가 들어왔고 죽음이 생겼습니다. 그들은 쫓겨났고요. 세상은 죄와 사망의 영향력 아래에서 수없이 많은 고통과 절망을 겪으면서 살게 되죠. 결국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새로운 장을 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백성들이 장차 들어가게 될 천국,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내용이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제가 장례식 설교 때 가장 많이 인용을 했던 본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야기는 구약의 이사야 선지자가 이야기했던 그런 상징적인 내용도 소개가 되고요. 복음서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 이러이러한 곳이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 계시록에 나타난 이 천국에 대한 묘사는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보여주신 환상의 내용을 기초로 합니다. 인간의 필설로 설명을 하기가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잠깐이지만 천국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고 가장 사실적으로 묘사한 신세계, 새하늘과 새 땅이 어떤 곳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이 만드신 완벽한 그런 장소예요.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새 하늘과 새 땅이 펼쳐져요. 그러면 기존에 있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사라집니다. 바다도 사라졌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바다를 언급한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흔히 바다를 악, 혼돈, 무질서, 심판의 이미지로 사용을 하곤 합니다. 따라서 바다가 사라졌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악을 제거하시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신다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여기서의 새로움이라는 것은 이전에는 없었던 전혀 다른 새로움의 의미입니다. 기존의 에덴 동산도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완벽한 곳이었지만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훼손이 되고 말아요. 그곳에 악이 들어갑니다. 죄악이 발생을 합니다. 모든 관계가 꼬이고 엉망진창이 되고 말았죠. 여러분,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오늘날 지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구가 지금 많이 병들어 있고 아파해요.
에베레스트 산 꼭대기에도 세상의 쓰레기가 도처에 널려 있다라는 그런 기사가 있었어요. 지구온난화로, 기후환경 문제로, 무엇보다도 인간의 사악한 그 욕심과 탐욕, 죄로 인해서 온 세상에는 정말 온갖 죄악들이 넘쳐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만드시는 거예요. 이것은 어느 정도 있는 것을 보수하거나 리모델링하거나 수리하는 정도가 아니에요. 완전히 새로운 하늘과 땅을 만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 준비한 것이 마치 신부가 신랑을 위해서 단장한 것 같더라. 하나님의 초월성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완벽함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단장한 것 같대요. 가장 거룩하고 가장 성스럽고 가장 아름답고 특별하게 구별된 바로 그런 장소, 완전한 사랑과 서로에 대한 신뢰를 가득가득 담고 있는 바로 그런 장소예요. 여러분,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만들었다는 것은 최고의 사랑을 말하지 않겠어요? 바로 그런 장소를, 그런 공간을 신랑이 받아들인다는 것은 전적인 신뢰를 의미하지요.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간의 완전한 연합을 의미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그 사랑을 계속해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 보세요. 사랑하시는 만큼 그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능력은 있지만 그만큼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사랑은 하지만 그 사랑을 계속해서 실현해낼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나 그 천국 새하늘과 새 땅은 가장 완벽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가장 아름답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바로 그런 곳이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두 번째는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안전한 곳입니다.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죠. 삼 절 시작. 내가 들으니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삼 절에만 함께라는 단어가 세 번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신다, 함께 계신다, 함께 하신다. 여러분, 함께라는 단어는 얼마나 위안이 되는 그런 단어입니까? 사람은 홀로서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에는 혼자서 모든 것을 결정하고 책임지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만 살 수는 없죠. 가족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인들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결정적인 순간 함께 있어야 될 가족들, 자녀들, 친구들, 지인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홀로 내버려두지 않으시겠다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경 곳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너희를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말씀하시잖아요. 수없이 많은 성경 곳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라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세요. 여러분, 아무리 멋들어진 좋은 관광지라고 해도 혼자만 있으면 외로운 거예요. 심심한 거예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고 해도 혼자 먹으면 맛을 잘 몰라요. 재미가 없어요. 심지어 새하늘과 새 땅, 아무리 좋은 곳이라고 해도 혼자 있으면 외롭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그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천국과 지옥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인지 아세요? 그것은 단절과 연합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되는 곳이 바로 지옥이에요. 반면에 하나님과 함께 하고 있는 곳이 바로 천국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단절되면 우리는 죽습니다. 살아있는 것 같지만, 건강하게 온갖 부귀영화를 누리고 잘 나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과 끊겨진 존재, 하나님과 단절된 존재는 살아있는 것 같지만 살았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독자적으로 뭔가를 결정하고 자유를 누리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실패하고 망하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바로 그런 거예요. 심판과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천국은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곳이에요. 내 인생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왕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순간 내 마음이 활짝 열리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 안에서 나와 임재하세요. 내 안에 임재하셔요. 나와 동행하셔요. 나는 자격이 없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천국에 갈 수 있는 공로가 없지만 내 안에 계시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천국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안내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 천국에서 하나님과 늘 동행하시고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을 하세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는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 천국은 안전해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함께하는 정도가 아니죠. 하나님은 그 천국의 주인 되시고 통치자가 되셔요. 가장 완벽한 곳, 가장 안전한 통치를 이루어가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신 이 약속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는요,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그런 장소예요. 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사 절 말씀 시작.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대요.
이 땅에서 육신의 모습을 그렇게 입고 살아가는 나의 모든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쇠약해지고 병약해지고 온 몸이 여기저기가 아프고 또 수술을 하고 여러 가지 아픈 그런 상처와 흔적을 갖고 있는 나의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갔다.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부활의 몸을 입을 것이다 말씀을 하세요. 아주 심한 중증 장애를 가지신 분과 제가 이 말씀을 눈물로 나눴던 경험이 있어요. 정말 평생 힘든 장애로 인해서 이 땅에서 말할 수 없는 눈물과 고통을 겪으면서 사셨던 분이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나누면서 장차 저 천국에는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몸으로 살아갈 수 있겠죠 하면서 소망하며 기대하며 함께 은혜를 나눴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 인간의 죄악으로 인해서 이 땅에 얼마나 많은 고통과 아픔이 펼쳐집니까? 얼마나 많은 눈물과 슬픔과 안타까운 죽음들이 있습니까? 그 안타까운 애꿎은 죽음으로 인해서 그 가족들과 가까운 사람들이 받는 충격과 그 고통들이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많은 아픔의 눈물들을 흘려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되더라. 모든 눈물을 다 닦아주신다. 여러분, 이 땅에서 흘린 수많은 눈물들, 남몰래 흘렸던 회한과 탄식과 고통의 모든 눈물을 주님께서 닦아주신대요. 위로를 허락해 주시는 곳 아니겠어요? 다시는 사망이 없대요. 여러분이 살면서 두려워하죠. 이유는 뭡니까? 죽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언젠간 죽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있지만 수없이 많은 다양한 각종 모습의 사고, 사건들이 있잖아요. 숨쉬고 살아가는 모든 현장은 우리 죽음과 연관이 돼요. 세상에 죽을 수 있는 방법과 그런 여러 가지 이유와 또 수많은 그런 환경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 그 천국은 더 이상 죽음이 없어요. 죽음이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사망 권세로부터 완벽한 승리를 거둔 바로 그런 곳이에요. 애통하는 것, 곡하는 것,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다. 아픔이 없어요. 아픔이. 여러분, 몸과 마음의 아픔들이 혹시 있습니까? 한 주간도 여러분 혹시 마음이 아팠던 분 계세요? 아니면 육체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진통제를 맞아도 너무나도 고통스러워서 어찌할 바 알지 못하는 그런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모든 아픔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눈물이 없고 아픔이 없고 사망이 없는 이유는 그곳에 완벽하게 죄가 사라진 곳이에요. 완전하게 악이 제거된 그런 곳이에요. 죽음이 힘을 쓰지 못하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악인들을 처단하셨어요. 모든 죄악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으셨어요. 여러분, 태초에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하셨던 바로 그 상태, 바로 그 온전한 모습의 회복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은 모든 것이 완벽하게 다시 회복되는 바로 그런 곳이에요.
정말 희미하던 하나님의 모습, 이 땅을 살면서도 정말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헷갈려 했었던 그런 모습들, 이제는 그곳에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면서 온전한 관계, 분명한 관계로 회복이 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만이 아니죠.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 땅에 들어간 모든 것들이 온전하게 회복이 돼요. 소통이 돼요. 갈등이 없어요. 서로 간에 싸움이 없어요. 다툼이 없어요. 이건 동물들 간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는 모든 동물들이 서로 평화롭게 지냈어요. 약육강식의 그런 세계가 아니었다고요. 근데 인간의 죄로 인해서 질서가 깨어지고 말았죠. 그래서 저 천국에 들어갔을 때 새롭게 펼쳐질 그 나라가 있어요. 어렸을 때 불렀던 그런 찬양이 있어요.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막에 샘이 넘쳐 흐르리라, 사막에 꽃이 피어 향내 내리라, 주님이 다스릴 그 나라가 되거든 사막이 꽃동산 되리. 사자들이 어린 양과 뛰놀고 어린이도 함께 뒹구는 참사랑과 기쁨의 그 나라가 이제 속히 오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은 좋은 곳이, 기쁨이 충만한 곳이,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라는 찬양 후렴구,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여러분, 종말론은 두려운 얘기가 아니에요. 희망의 이야기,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가 되는 바로 그런 이야기라고요. 물론 심판과 멸망이 있지만 그것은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에게는 고통이고 비극이지만 이미 택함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설레는 이야기고 놀라운 승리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소망을 가지십시오. 우리 앞에 펼쳐질, 우리가 장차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이 분명히 있음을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확신하고 살아가시기를 바라요. 이 땅을 살면서도 천국에 대해서 너무나도 막연하게 아니면 왜곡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요. 자신이 없는 모습으로 살아가요. 그러다 보니 여기저기에 우리가 솔깃해하고 미혹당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내가 본 천국이라는 그런 책이 굉장한 유행을 했었어요. 저자도 기억이 나요. 펄시 콜레라는 뭐 이상한 이름의 분이신데 아무튼 어마어마하게 책이 팔렸을 거예요. 그분이 천국을 보고 왔다. 나중에 거짓으로 판명이 됐는데 그리고 몇 해 전엔 천국은 확실히 있다, 뭐 이런 책도 있었죠. 뭐 유튜브나 아니면 인터넷에 보면 뭐 임사체험이라고 하죠. 죽었다가 잠깐 다시 또 회복이 되고 소생되는, 그래서 천국을 경험했다라는 그런 간증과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물론 거기 있는 모든 것이 전부 다 다 거짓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거예요. 하지만 거기에는 굉장히 부분적이거나 심각하게 과장이 되거나 아니면 의도적으로 거짓으로 뭔가를 꾸며낸 그런 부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근데 여러분, 굉장히 자극적이고 뭔가 극단적인 그런 이야기에 우리는 흥미를 갖고 자꾸만 귀를 기울이는데, 더 중요한 것은 뭐예요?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새하늘과 새 땅, 성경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천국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어야죠. 우리가 알아야 될 최소한의 정보 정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알 수 있게 하셨다고요. 그 이상의 모습을 지나치게 관심을 갖는 것도 문제고, 아예 지나치게 무시를 하며 살아가는 것도 사실은 잘못이에요. 그러다 보니 이 주제에 대해서 이단과 사이비 집단이 늘 악용을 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종말관을 심어놓죠. 여러분, 신천지 집단을 보십시오. 신천지, 그 말을 풀면 새하늘과 새 땅 아니겠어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사도 요한과 같은 사명자를 만나 그 말씀을 믿고 구원을 받는데, 그 사명자가 누구라고요? 교주 이만희라고 주장을 하잖아요. 계시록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 명이 구원받을 것을 주장하고 빨리 열심히 전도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의 그 많은 책들 중에 마침 계시록의 말씀만, 그리고 다양한 그런 숫자와 상징들이 있는데 마침 그 숫자만 가지고 그것을 극단적으로 왜곡시켜서 나오는, 거기에 사람들이 왜 그렇게 몰려서 헛된 길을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아닌 왜 다른 존재를 믿고 의지를 합니까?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 후반부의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죠. 시작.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때 정말 깜짝 놀랄 그런 장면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실 것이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을 얻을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바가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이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잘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이 가장 잘한 게 뭐예요? 이 땅을 살면서 지금까지 가장 잘한 것, 바로 예수님 믿는 거예요. 예수님 믿고 이 자리에서 지금 예배 드리는 거예요. 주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수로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까? 반대로 이 땅에서 우리가 지을 수 있는 가장 악하고 어리석은 죄는요, 바로 예수님을 거부하는 거예요.
예수님 밀쳐내는 거예요. 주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을 거절하는 거예요. 우리는 자격이 없어요. 여전히 죄가 많아요. 부끄러운 모습이지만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분명한 자격이 있음을 여러분 확신하고 믿으며 사시기를 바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하늘과 새 땅은 반드시 존재합니다. 여러분이 성경 말씀을 믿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믿고 줄을 치고 읽고 큐티하고 묵상하잖아요. 그렇다면 성경에 수없이 많은 주제가 있고 사건들이 있지만 주님 말씀하세요. 내가 정녕 속히 오리라. 내가 반드시 다시 오리라. 천국에 대한, 종말에 대한, 재림에 대한 이 말씀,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이 약속의 말씀도 여러분 분명히 가슴속에 잘 새기며 사셔야 돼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하신 건 가장 완벽한 곳입니다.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놓으신 바로 그런 곳이, 그 천국에 대한 분명한 소망을 가지고 여러분 살아가시기를 바라요. 절대로 절대로 놓칠 수 없는 그 천국, 절대로 놓칠 수 없는 그 천국. 하지만 결국에는 붙잡을 수 없는 세상의 것들, 세상에 여러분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이 있죠. 소중하게 생각하는 물건들이 있죠. 세상에 소중하게 생각하는 수많은 것들, 하지만 결국에는 붙잡지 못해요. 마지막 순간에 다 놓고 갑니다. 어떤 것도 가지고 갈 수 없어요. 하지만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슴에 품고 날마다 날마다 일상에서도 승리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천국은 햇빛보다 더 밝은 천국, 찬란하고 은혜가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관계가 완전히 회복이 되고 날마다 예배와 찬양이 흘러넘치는 바로 그런 곳이에요. 그렇다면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요? 장차 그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분명한 사실이고 확신을 갖고 있다면, 그럼 남아있는 인생 동안 이 땅에서 무엇을 하면서 살아갈까요? 여러분, 예행 연습을 하셔야죠. 천국에 들어갈 건데, 천국에 들어갈 건데 늘 찬양하시고 늘 주님을 묵상하시고 가장 아름답고 선하신 그 하나님의 모습들, 그 온전한 관계의 회복을 여러분 일상에서도 실천하며 한번 살아보세요. 내 가정 안에 깨어진 부분들이 있다면, 잘못된 부분들이 있다면 예행 연습을 하는 거예요. 실천해 보는 거예요. 미리 그 천국을 경험해 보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 일터와 여러분 발 딛고 살아가는 모든 곳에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모습으로 지금부터 열심히 열심히 따라하고 또 그렇게 훈련하고 예행 연습을 하고 그렇게 평생을 살다가 주님께서 언젠가 우리를 홀연히 부르실 때 그 천국에 들어가서 지난주 설교 말씀처럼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우리를 칭찬하실 때 그 주님 앞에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올려드리는 것, 그것이 우리의 평생의 삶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든 근심, 걱정, 염려, 두려움 다 주님 앞에 맡기시고요, 강하고 담대함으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장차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이 있음을 마음속에 새기시고 이 땅에서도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